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간포, 문무, 양남 외동지역구 오상도 의원입니다. 시정질문을 기회를 주신 이동엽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동경주 지역 도시가스 공급 사업에 대해 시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시장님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공약으로 친환경 도시가스 공급망을 확대한다고 하셨고, 도시가스 보급률을 칠십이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높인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지난주 상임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보급률을 벌써 팔십사 퍼센트까지 달성하신 부분은 공약사업을 잘 이행하여 매니페스토 공약이행 평가에서도 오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유지하고 있으며 민선 팔 기 공약 이행률은 팔십육 점 이 퍼센트로 정책 추진의 실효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행부 제출 자료를 보면 우리 시 이십삼 개 읍면동 중에 보급률이 영 퍼센트인 지역이 다섯 개, 내남, 살레, 우리 동경주, 간포, 문무대왕, 양남입니다. 오십 퍼센트 미만인 지역이 여섯 개인데 특히 동경주 지역의 간포, 문무대왕면, 양남면만 하더라도 우리 시 약 십이만 세대 중 구천 세대가 넘게 있는데 이분들이 모두 에너지 복지의 사각지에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팔 개월 걸쳐 원자력 정책과에서 동경주 지역 도시가스 공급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하여 용역 설명회와 주민 설명회를 세 차례 이상 개최하였고, 작년 삼월부터 사 개월 동안 도시가스 공급업체와 사업비 분담금액 실무회의를 거쳐 업체에서 연간 이십이억의, 이십이억 원의 투자를 공식적으로 약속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동경주 지역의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 사업에 대해 공개적인 회의 석상에서 추진하겠, 추진하겠다고 말씀하셨고, 이에 대한 보답으로 동경주 상계읍과 면에서 동경주 지역의 발전을 위한 마중물로 각 오십억씩 총 백오십억 원을 출자하여 시의 재정 부담을 덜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본 예산에 공사비를 편성하여 올해 일월부터 주배관 공사를 실시한다는 약속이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집행부는 도시가스 공급업체의 경영 악화로 투자 재원이 부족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고려하여 순차적으로 도시가스 보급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는, 있다고 하는데, 제가 회사 공시자료를 찾아보니 지난 십 년간 단 한 번의 단기 순손실 없이 매년 칠십억 이상의 단기 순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윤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자 입장에서는 배당이나 유보 같은 다른 부분에 고려될 수는 있겠지만 공시자료상으로는 동경주 지역 투자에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시장님께서는 현재 지역의 도시가스 보급 진행 상황과 향후 동경주 지역의 도시가스 보급에 대한 의견과 에너지 복지 사각지대 해소 방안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의 도시가스 공급업체의 경영 상태가 좋지 않아 도시가스 보급 확대가 사실상 불가능하고 집행부에서도 동경주 지역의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 사업에 대한 의지가 부족하다면 상계 읍면은 기금 백오십억을 들고 인근 지역인 포항이나 울산의 도시가스 공급업체를 통한 동경주 지역의 도시가스 보급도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되는데 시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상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시장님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상도 의원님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오상도 의원님께서 우리 시 도시가스 보급 정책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질문하신 동경주 지역 도시가스 공급 계획에 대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생활환경 개선과 삶의 질 개선을 위해서 도시가스 공급을 희망하는 주민들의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우리 시는 이천이십 년까지 도시가스 보급률 팔십오 점 팔십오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도시가스 보급 확대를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는 수단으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 사업과 단독주택 도시가스 공급 사업이 있습니다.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 사업은 시비 육십오 퍼센트, 서라벌 도시가스 삼십오 퍼센트의 부담 비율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단독주택 도시가스 공급 사업은 공급관 공사 부담금 중 수요자 시설 분담의 팔십 퍼센트 이하 최대 사백만 원까지 비용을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 사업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사백사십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해서 만 이천육백오십 세대 도시가스를 보급하였고, 단독주택 도시가스 공급 사업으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천십사 세대에 보조금 삼십칠억 육천만 원을 지원하여 도시가스 공급 확대에 노력하였습니다. 도시가스 공급 사업은 기본적으로 사기업체인 서라벌 도시가스의 영업적 판단을 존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익성이 보장되는 시내급 주거 밀집 지역이 우선되다 보니 농어촌 지역은 공급이 다소 늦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문에 우리 오 의원께서 구체적으로 지적하신 것처럼 동경주 삼 개 지역과 내남 산내면 같은 지역은 도시가스 보급이 전혀 되지 않고 있고, 또 월성, 황성동, 보덕동 같은 이런 지역은 삼십 퍼센트 안팎의 낮은 보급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동경주 지역 주민들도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도시가스 공급을 간절히 원하고 있기 때문에 시에서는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칠 개월간 동가, 동경주 도시가스 공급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 결과 주배관공사의 이 년, 공급관공사의 십 년, 총 십이 년에 걸쳐서 주배관 칠십 킬로미터, 공급관 백칠십육 킬로미터를 매설하여 삼 개 읍면 이십칠 개 마을 칠천이백육 세대의 도시가스 공급을 하는데 총 사업비 천오십팔억 원이 소요되는 것으로 추-, 추산이 되었습니다. 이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사업비 분담액을 협의한 결과 경주시 육백사십사억 원, 가스사 이백육십사억 원, 동경주 기금 백오십억 원씩 각각 분담하여 추진하기로 합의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업 시공자인 서라벌 도시가스는 도시가스 판매 부진 등 경영 악화를 이유로 자신들의 재정 여력 내에서 시내권과 병행하여 점진적으로 추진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실 서라벌 도시가스가 당초 삼백십팔억 원을 부담하기로 했던 것을 저희들이 오십사억 원을 경주시가 대신 부담하는 것으로 감액 조정해서 이백육십사억 원으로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서라벌 도시가스는 이렇게 난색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서라벌 도시가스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배관망 구축 사업에 십억 원 정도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런 속도라면 향후 이십육 년이나 걸리게 돼서 사업 추진이 사실 불가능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에서는 도시가스 사업자의 공급 권역을 포항 또는 울산으로 변경하는 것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 도시가스 사업은 도시가스 사업자가 시도지사로부터 사업허가 및 공급 권역을 지정받아서 공급하는 지역 책임 공급제 형태로 운영하고 있어서 용이하지는 않은 실정입니다. 즉 경주시는 서라벌 도시가스에서, 포항시는 영남에너지서비스에서, 울산시는 경동도시가스에서 각각 공급하고 있어서 포항이나 울산에서 동경주 지역에 도시가스를 공급하려면 공급 권역 조정이 필요하고 이거는 산업자원부 장관의 승인사항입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 양남면 지역에 울산 도시가스를 공급하기 위해서 도시가스 사업자 공급 권역 조정을 산자부에 건의를 했습니다만은 지역 공급, 지역 책임 공급제 형태로 운영 중인 도시사업, 가스 사업의 근본적 구조가 무너질 수 있고 도시가스 사업자 간의 지역 분쟁이 또 사회적 갈등이 발생할 우려가 있어서 수용이 불가능하다는 의견을 받아서 공급 권역이 조정이 어렵다는 회신을 받았습니다. 또한 동경주 전역에 도시가스 공급 시 공급 배관의 압력, 반경 등을 고려하면 외동에서 공급관을 매설하는 것과 공사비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도시가스 공급을 위해서는 서라벌 도시가스가 계속 공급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투자 사업비 문제로 동경주 지역 도시가스 공급 사업이 다소 지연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시에서는 이 지역의 오랜 숙원인 지역 도시가스 공급을 위해서 서라벌 도시가스와 지속적인 협의를 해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사업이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오상도 의원님의 질문에 대해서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상도 의원님.
예, 시장님 답변 잘 들었습니다. 저희들 우리 추진 경과를 보면 우리 착수 보고회, 중간 보고회, 최종 보고회까지 하고 마을 대표로 말입니다. 발전협의회 우리 회장들 세 분, 이장협의회 회장들 세 분, 그러고 읍면장들, 또 우리 도의원, 시의원들이 참석해가지고 서라벌 도시가스하고 그때만 해도 얘기 잘 됐는데 갑자기 이래 되니까 좀 황당스럽고요. 또 우리 경주시로 봐서는 대상 세대수에 비해 가지고 예, 어느 동에는 보급률이 백팔십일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보급률 동네가 여섯 동네, 구십 퍼센트 이상 동네가 네 군데였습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 이상 동네가 이제 거의 열 군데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우리는 다른 우리 읍면동에서는 도시가스 넣기 위해 가지고 뭐 마중물 좀 내놓은 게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절실했으며 귀한 돈을, 피 같은 돈을 백오십억이나 우리가 오십억씩 해가지고 내놓는데도 진행 잘 되다가 하루아침에, 예, 이거 우리 경주시에서는 서라벌 도시가스에 정말 이 끌려가는, 사업자한테 끌려가는 그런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진행 서라벌 도시가스 관계자하고 우리 도의원, 시의원들하고 시장님도 계셨지만 다 해가지고 회의를 몇 차례 수차례 계속 했지 않습니까? 주민 설명해가지고 시장님도 우리 지역 와가지고 도시가스 약속도 하셨고 저희들도 회의하는 도중에도 예, 우리가 주민 설명했을 때는 도시가스 예, 우리가 마중물 오십억 내놓기 위해 가지고 그만큼 주민 설명회를 거쳐가지고 그거를 받아냈단 말입니다. 그 받았는 그, 그거를 시장님한테 우리는 내놓겠다 했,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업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저희들도 상계 읍면에 발전협의회 이장협의회 오십억을 내놓기, 마중물을 내놓기 위해 가지고 얼마나 오해 소지도 있었고 욕도 얻어먹고 저 돈 가져가가지고 뭐 딴 데서 하나 싶어가지고 한 부분 됐는데 그 부분도 잘 생각해 주셨으면.
그리고 의원님 뭐 저한테 화낼 건 아니고요.
예.
의원님 용성기나 저 용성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죠?
야, 그러니까 용, 예.
같이 이거를 하기 위해 가지고 얼마나 같이 힘을 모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사실은요, 이거 시비 백 퍼센트로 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서라벌 이 도시가스 공급 사업은 기본적으로 수익자 부담의 원칙에 의해서 사업주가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우리 시민들의 공익적인 목적을 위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시비를 아마 다른 시군에 비해서는 저희들이 제일 많이 부담할 겁니다. 육십오 퍼센트를 부담해요, 시가. 거기다가 주민들 공급관 넣는데 사백만 원 범위 내에서 또 지원해주고 있잖아요. 이런 시군이 없어요. 그래 어쨌든 간에 단 일 퍼센트라도 더 높이기 위해 가지고 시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칠십이 퍼센트, 제 취임할 때 칠십이 퍼센트였는데 지금 팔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올려놨잖아요.
네.
어? 그리고 지금 안 되는 부분이 공급관을 공급하려면 너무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드는 지역, 예? 농어촌 지역, 특히 동경주 지역은 재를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사업주 입장에서는 도저히 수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참 주민들 설득하고 도시가스도 설득하고 참 주민들한테 고맙게 생각하는 백오십억을 내놨잖아요. 그 백오십억을 내놓은 게 시비를 줄여주는 게 아니고 사업자가 부담해야 될 삼십오 퍼센트 가운데 십오 퍼센트를 동경주 주민들이 대신 재해주겠다고 그렇게 제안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 처음에는 하겠다라고 약속을 해놓고 지금 와서 도저히 자기들은 할 형편이 못 된다. 이렇게 나자빠지니까 저들도 참 황당하죠. 그래서 계속 압력을 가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 아니, 이러면 누구 뭐 우리 경주시 사업권 포기해라. 우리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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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울산이나, 예?
예, 그렇죠.
포항 도, 예, 도시가스 사업하고, 어? 계약면서 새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까지 지금 저희들이 이제 압력을 행사를 하고 그랬는데, 이게 시가 용 쓴다고 뭐 그냥 되는 건 아니고, 어쨌든 간에 서라벌 도시가스하고 잘 협의를 해서, 협의를 해서 그, 그 사람들이 협조를 얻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뭐 우리가 화내고 뭐 그런다고 해가지고 그게 그 사람들은 말 듣습니까?
아니, 시장님 말씀 잘, 예, 잘 들었습니다.
그래. 예.
잘 들었는데, 아니, 세대수에 비해 가지고 보급률이 그래 백팔십이 퍼센트. 그 사람들 돈 되니까 일, 십 년 걸 제가 봤다 안 그럽니까? 십 년 동안 봤는데 전부 한 칠십억씩 돈 벌어 가는 거고, 지금 우리가 지금,
그런 말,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그 양반이 참말로, 참말로 수익을 내고 있는 건지, 지금 적자 상태인지, 그 사람들 주장에 따르면은 최근 들어서 이게 영천하고 우리하고 공급 권역인데,
예. 아니, 저, 저도, 저도, 저도 장사하지만, 시장님, 저도 장사하지만, 내 마이너스인데 내가 문 닫지 그 누가 하겠습니까?
아니, 그,
그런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백오십억 주기로 해가지고, 약속을 해가지고, 수차례 걸쳐가지고,
아니, 같이 용 쓰시다. 어? 그 뭐, 제한, 아, 저한테 성질 낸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시결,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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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해결될 것 같으면.
아니, 시장님, 아, 예. 성, 아니, 시장님도 성질내는 경우, 예. 아니, 주, 나는 시장님하고 감정 없습니다.
<laughs>
주민들 대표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고 지금 좀 보충 질문 제가 이제 드리겠습니다.
예. 예.
동경주가 지역 특성상 시 외곽에 위치하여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동경주 지역은 백오십억 원의 기금을 내어서라도 도시가스 공급을 원하고 있는데 공급을 못 받고 있고, 경주시 한개동 같은 경우에는 보급률이 백팔십 퍼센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경주 시민 입장에서는 형평성이 맞지 않다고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간포는 문무과학연구소 공사 중에 있고 문무대왕면은 에스엠알 국가산업단지가 최종 후보지로 확정되어 착공을 예, 준비하고 있으며 양남면에는 중수로 해체 기술원이 착공되어 건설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회사 관계자 등 많은 사람이 더 들어올 텐데 미리 준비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동경주 지역 주민들의 숙원인 도시가스 공급 사업이 기금 백오십억을 지원하는데도 사업 추진이 부진한데 돈을 안 줬을 때는 백 년 뒤에 해줍니까? 묻고 싶습니다. 또 서라벌 도시가스 사업자와 경주시 그리고 동경주 지역 대표 간 도시가스 공급 사업에 대해 협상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또 의원님 생각이나 제 생각이나 다 똑같고요. 어쨌든 하루속히 이 사업이 정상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예, 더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어, 더 이상 보충 질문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오상도 의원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